만나서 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유월 십삼일 아침 방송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아이는 곰마리아에서 나온 아이고요. 곰마리아 커팅하고 자구가 나오는 도중에 약간 색감이 좀 특이한 아이가 나와서 이렇게 또 특이종으로 분리해서 저희들도 또 관심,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아이입니다. 음, 요런 아이들 실질적으로 거래가 이루어진다고는 하는데 또 상당히 고가에 거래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요 아이 약간 맑아 보이는 듯한 그런 깔끔하고 맑아 보이는 듯한 그런 복륜이 아니라 약간의 회색빛을 띈다 그래야 될까요? 그런 회색빛을 띠면서 상당히 무게감 있는 네, 그런 색발현 나오고 있습니다. 약간 잎장은 조금씩은 틀어짐이 있는 것 같고요. 잎장으로 본다면 약간 이렇게 또 오돌토돌한 느낌 네, 보이는 게 또 특징으로 보이네요. 네, 오늘 아침 방송에는 이렇게 곰마리아 특이종 아이 영상으로 담아봤고요. 오늘 준비한 다섯 아이들 네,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에이 백삼십일 번 콩생얼입니다. 요 아이 위쪽에서 보시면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잘 맞는 아이고요. 안쪽 얼굴과 바깥쪽의 색발현 네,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보시면 층수가 일 층, 이 층, 네, 층수가 상당히 좋은 아이고요. 목대 자체도 상당히 위로 올라와 있는 아이라서 지금 바로 커팅 하셔도 충분히 커팅 가능한 층수 보이고 있는 아이입니다. 옆쪽에서 보시는 이런 밸런스도 상당히 잘 맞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요쪽, 네, 요 잎장 하나가 약간 네, 금발현이 강한 쪽이 있는데요. 음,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잘 맞는 아이라서 그대로 요 아이는 대품으로 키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요 아래쪽 잎장이나 이런 게 조금 네, 눈에 보이면 커팅 하셔도 충분히 또 예쁜 얼굴 네, 만들어 갈 수 있는 아이로 보입니다. 요 아이는 반듯한 얼굴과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보이는 색발현이 특징인 아이로 보이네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에이 백삼십일 번 콩생얼 십이만 원에 드립니다. 에이 백삼십이 번 꽃눈 천하입니다. 요 아이도 위쪽에서 보시면 상당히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엮임도 꽉 들어차면서 지금 바로 커팅해도 커팅 가능한 사이즈 나오는 아이입니다. 또 이쪽으로 약하게 또 분지, 분지가 이루어지고 있네요. 음, 앞쪽에서 보시는 이런 밸런스도 상당히 잘 맞고요. 전체적인 색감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뒤쪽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게 엮임 내려오고 있고요. 어, 뿌리도 네, 튼튼하게 네, 잘 박혀있는 아이입니다. 위쪽에서 보시는 모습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가로 사이즈는 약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네, 엮임 사이즈는 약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에이 백삼십이 번 꽃눈철화 십팔만 원에 드립니다. 에이 백삼십삼 번 설백마리아입니다. 요 아이는 자구를 커팅하고 밭에 심은 아이고요. 이제 활착을 완료하고 탄력 네, 받고 있는 아이입니다. 음, 얼굴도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색감도 네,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입장에 이런 두툼한 느낌도 상당히 좋은 아이고요. 음, 요 아이 설백마리아 아이들 중에서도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 드는 아이들, 아이가 있는데 요 아이 이렇게 약간 두툼한 입성 네, 가지면서 색발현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네요. 안쪽 얼굴도 네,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 완전히 활착 진행했는 아이라서 지금 뿌리도 네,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 있고요. 네, 다시 위쪽 얼굴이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A, 에이 백삼십삼 번 설백마리아 삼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에이 백삼십사 번 제이드스타입니다. 요 아이 위쪽에서 보시면 상당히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고요. 잎성에 보이는 이런 색감 자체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위쪽에서 보시는 모습이나 옆쪽에서 보시는 이런 수형적인, 음, 밸런스가 상당히 잘 맞는 아이라서 요 아이 한번 대품으로 키우셔도 네, 괜찮은 아이로 보입니다. 음, 위쪽에서 보시는 모습, 네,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잘 맞고 색감 자체도 예쁘게 나오고 있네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에이 백삼십사 번 제이드스타 오만 원에 드립니다. 에이 백삼십오 번 도감마리아 철화입니다. 요 아이 위쪽에서 보시면 좌우 밸런스, 색 발현 상당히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속 입장에서 보이는 이런 복륜, 음, 도감마리의 특징이죠. 약간 깊어 보이는 복륜은 깔끔하게, 네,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앞쪽에서 보시는 이런 수형적인 밸런스도 상당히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 활착을 하고 지금 완전히 탄력받고 있는 아이고요. 네, 뿌리도 튼튼하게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는 아직 조금 작은 편이지만 전체적인 네, 도감마리의 특징이 잘 뿜어내고 있는 아이로 보이네요. 요 아이 가로 사이즈 지금 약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보이고요. 엮임 사이즈는 약 삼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에이 백삼십오 번 도감마리아 철화 사십오만 원에 드립니다.